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우리의 구세주신 예수님이여, 높으신 아버지의 말씀이시며 무형의 빛에서 난 빛이시오니 당신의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만물을 지어내신 창조주시여, 낮과 밤 모든 시간 구별하시니 하루의 노동으로 피곤한 이 몸, 이 밤의 휴식으로 새 힘 주소서. 지옥을 쳐부수신 주님이시여, 당신의 붉은 피로 구원된 우리 원수의 손길에서 구해주시어 유혹을 이기도록 도와주소서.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생활, 잠시 후 지나갈 것 분명하오니 육신은 잠을 자도 영혼은 깨어 죄악에 빠지는 일 없게 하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내 부르짖을 때 들어주소서. 내 의로우신 하느님이여, 이 몸이 궁하올지에 살려주셨사오니 불쌍히 여기시어 이 기도 들으소서. 한다한 사람들아, 언제까지나 너희의 마음을 고집할 셈이냐. 어찌하여 헛일을 좋아들하며 거짓을 찾아서 얻으려느냐. 너희는 알라. 주님은 충성된 자를 자별하게 다루시나니 내 기도할 때이면 주께서 들어주시리라. 너희는 치를 떨며 다시 죄를 짓지 말라. 고요히 자리에서 맘속으로 생각하라. 의로운 희생을 제사드리고 주님 안에 너희 희망 다져두어라. 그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 보여줄꼬 이렇듯 말하는 이 여럿이오니 주여 당신 얼굴에 밝으신 빛을 드높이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알곡이야 포도주의 푸짐한 그때보다 이 마음에 두신 기쁨 그보다 더하오이다. 자리에 드자마자 단잠이 깊사오니 든든히 살게 하심 홀로 주님 덕이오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의 모든 종아, 밤도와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아, 성소를 향하여 손을 높이 쳐들고 너희는 찬양하라 주님을. 하늘 땅 만드신 주께서 시온에서 너에게 축복하신 비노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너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주 하느님은 주님 한 분뿐이시다. 마음을 다 기울이고 정성을 다 바치고 힘을 다 쏟아 너의 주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라. 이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거듭 거듭 들려주어라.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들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항상 말해주어라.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알렐루야. 기도합시다. 주여, 비오니 오늘 이 밤도 우리를 찾아오시어 당신 은총의 힘으로 새벽에 다시 일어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여, 이 밤을 편히 쉬게 하시고 거룩한 죽음을 맞게 하소서. 아멘. 천상에 모으여 기뻐하소서. 알렐루야. 태중에 모시던 아드님이 알렐루야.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우리를 위하여 천주께 빌어주소서. 알렐루야.